어! 잠시만. 제 죠니는 그냥 죠니인데요. 뭐지? 왜 저는 선장 죠니가 아니고 그냥 죠니예요? 아니, 헛소리 하지 말고 이 자식아. 너 왜 아직도 선원이냐고. 어이, 싫어. <laughs> 뭔 개소리야. <laughs> 싫다고. 아니, 거절했다고 뭔 소리냐고. <laughs> 아니, 다 업데이트가 됐는데 죠니만 왜 이러나요? 이것을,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할까? 어어어어어, 죠니가 있긴 한데요. <laughs> 죠니가 있기는 한데. <gasps> 대박! 빨간 죠니다. 미쳤다, 미쳤다. 죠니, 죠니! 이게 진짜 얼마만이야. 근데 죠니 다크서클 생긴 것 같은데요. <laughs> 진짜 피곤한가 본데?
<laughs> 뭐야, 네가 나한테 달랭이라며. 와우. 좀 건방져졌네? <laughs> 죠니 말투 나온다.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가 아니라. <laughs> 그리고 이거 되게 웃긴 게 아까 누워있을 때는 죠니라고 떴잖아요. 근데 그 죠니라고 안 뜨고 이제 해적이라고 떠. 이거를 잠수해서 찾아야 된다고? 짜란. 어? 생각보다 쉽게 찾았는데? 요거 하나만 갖다 주면 된댔으니까 바로 갖다 줘 볼게요. 찾아왔어. 찾았어. 좋아, 좋아. Thank you very much. 그러면 계속 이날로 탐스를 해보자. 그러면은 그 날마다 고정인지 아니면은 그 날에서도 랜덤으로 나오는지 알아볼 수 있으니까 한번 돌려볼게요. 어? 이거 맞나봐요. 그게 그 날이 고정이네. 이게 죠니 나오는 날에 랜덤으로 파란색, 빨간색 이게 아니고 날짜가 고정되는 거네. 그러면은 이제 죠니작을 하고 싶다 하면은 빨간 죠니 나온 날에만 계속 탐스를 하면 되겠네. 보상 보러 갈까요, 그러면? Hi, hello, thank you. 자네 덕분에 부하들과 계속 망망대해를 여행할 수 있게 됐어. Very very thank you라네. 답례로 보물을 보내니까 받아주면 좋겠어. 폭풍을 부르는 사나이, 제이.
오. 지난번엔 고마웠다. 자네가 아니었다면 부하들이 기다리고 있는 우리 배로 다신 돌아올 수 없었을 거야. 답례로 보물을 선물하니 잘 써주면 좋겠군. 칠대양을 넘나드는 제이. <laughs> 편지 내용도 다르네. 지금 해적 옷이랑 해적 벽지를 줬어요. 요게 해적 옷. 짜잔. 어때요? 좀 해적 같아요? 요게 해적 벽지. 벽지 예쁜데? 되게 고급스럽죠? 이번 업데이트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잠수도 진짜 재밌고 아이템도 예쁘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